최근 뷰티 업계에서는 과거에 꾸미지 않는 강인하고 남성적인 이미지에서 과감하고 색채적인 남성 모델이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패션과 미용에 아낌없이 투자하는 남성들을 가리키는 신조어인 그루밍족이 탄생하게 될 정도로 외모를 가꾸는 남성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뷰티 업계에서도 옴므 제품들만 출시하는 브랜드도 많아지고 있으며 그루밍족이 아니라도 관리하는 남자는 좋은 인상을 주게 마련입니다. 라이콘에서도 남자분들만을 위한 맨즈 라인 왁스와 사후관리 전용 제품들이 출시되면서 전국의 제모미인 지점, 라이콘 스파 에센셜, 라이콘 지사 아카데미 등 전국 지점에서 남성 고객들을 위한 전용 왁싱 서비스와 사후관리 서비스가 전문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그래서인지 최근 들어 미용업계의 원장님들이 남성 왁싱을 좀 더 전문적으로 배울 수 있는 남성 왁싱 전문 교육과정인 맨즈 스페셜리스트 교육 문의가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시대가 바뀐 만큼 유행을 따라가기보다는 선도하는 사람이 성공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특히 눈썹은 인상을 좌우하기 때문에 잘 다듬어진 눈썹은 호감 있는 인상으로 보이게 합니다. 남자 눈썹 디자인 방법부터 눈썹 왁싱, 그리고 남자 헤어라인, 구렛나루, 턱수염, 콧수염은 물론 귀 왁싱과 콧구멍 왁싱 등 남자 풀 페이스 왁싱의 모든 것을 쉽고 빠르게 습득할 수 있도록 교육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먼저 이번 시간에 사용할 맨니피코 하이브리드 왁스는 부드럽지만 강한 제모력의 라이콘 전통 하드왁스 제조 방식과 뛰어난 신축성을 자랑하는 라이코텍 필름왁스 제조 방식을 결합하여 만들어졌습니다. 라이콘만의 천연 송진을 이용한 전통적이며 정교한 제조 방식을 기반으로 만들어졌는데요. 진정 효과가 탁월한 호주 백단향, 캐모마일, 티타늄 다이옥사이드, 마이크로마이카를 주 원료로 제조되었습니다. 낮은 온도에서 제모력이 뛰어나며 강한 체모와 민감한 피부를 위한 부드러운 제형으로 편안하고 고통이 없는 왁싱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열감이나 불편함이 없이 동일 부위에 오, 육 회 반복 시술이 가능하며 일 밀리미터의 짧은 체모도 제거가 가능하고 민감한 얼굴과 바디 전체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왁스는 물론 스킨 클렌저와 더블 액션 오일, finishing 로션까지 맨니피코는 남성 전용 제품으로 남성 고객들의 만족도 높은 시술이 가능합니다.